네, 이번에는 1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께 전하지 못한 진심, 말하지 못한 그런 진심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블랑님과 상대방과의 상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니까는 이 관계가 틀어진 것 같이 보여요. 서로 멀어졌거나 아니면 누군가가 떠났거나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관계가 단절이 되고 끊어짐으로 인해서 서로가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고 많이 상처받았다라고 보이는데, 특히 여성분께서 굉장히 이 관계에 대한 미련이 많이 남아 보입니다. 이 관계가 멀어지고 끊어지고 혹은 헤어지고 좀 그런 사이로 보이는데, 이 관계에 대한 미련이 굉장히 많고 떠나간 분이 우리 블랑님이 여성분이라면 남성분으로 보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을 떠나신 걸로 보여요. 우리 블랑님이 여성분이시라면. 그런데 그 남성분은 떠나가셔가지고 본인의 일을 좀 잘하고 계시고 본인의 일에 좀 몰두하고 계시면서 우리 블랑님과는 전혀 소통을 하고 있지 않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에 반해 우리 블랑님은 아직도 마음이 굉장히 커요. 여기 보면 Queen of Cups가 나올 정도로 아직 우리 블랑님은 그분에게서 관심이나 애정이 너무 넘치고 있기 때문에 한시도 그 사람을 생각에서 내려놓을 수 없고 계속 생각하고 있고 계속 바라보고 있고 계속 미련을 가지면서 이 관계에 대한 후회와 좀 미련과 그런 막 집착과 뭐 이런 것도 막 밀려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이 조금 지금 본인 스스로가 마음을 좀 감당하거나 가라앉히기가 좀 힘든 상황으로 보이고 마음을 좀 다스리기 어려운 상황, 좀 마음이 요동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상대방이 떠나가고 그 이후로 여러분께 연락이 없거나 아니면 어떤 사인이라도 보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 본인의 이름에만 굉장히 몰두하고 있고 이분은 좀 다른 분과 또 인연을 맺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굉장히 지금 많이 힘들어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여성분께서. 우리 블랑님께서 여성분이시라면 우리 블랑님이 많이 힘드신 걸로 보여요. 그러면은 상대가 여러분께 말하지 않은 혹은 숨겨놓은 진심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분은 여러분과 행복한 미래를 그렸었어요. 그래서 여러분과도 잘 되고 정말 잘 만남이 잘 되면 또 결혼까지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가정을 이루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좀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셨대요. 그런 마음도 굉장히 크셨고 여러분에 대한 애정도 많이 크셨는데 이분에게 다른 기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입니다. 새로운 사람들도 이분에게 많이 접근을 하셨고 많은 기회, 새로운 기회들이 이분에게 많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분이 여러분과의 관계를 단절을 하고 다른 쪽으로 좀 나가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에 대한 그런 마음도 굉장히 크셨거든요. 여러분과 함께 잘해보고 싶었고 이 관계를 발전시켜서 정말로 행복한 관계로 만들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과 애정도 많이 크셨지만 이분이 유혹이 좀 많이 약하신 분으로 보입니다. 근데 주변에 이분을 마음에 두고 있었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에게 새로운 기회에 문이 많이 열렸다라고 보이거든요. 계속 에이스가 두 장이나 나왔기 때문에 다른 쪽에서 굉장히 다른 이성들이 굉장히 이분에게 만나보자 아니면 정말 잘해보자 라는 식으로 많이 제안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제안에 이분이 좀 많이 흔들렸었던 것 같거든요. 왜 흔들렸냐라고 물어보면 여러분과 관계가 꽤 오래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에게 좀 새로움이 필요했던 것 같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관계에 대한 호기심이 좀 많이 커졌고 다른 사람도 좀 만나보고 싶다라는 생각 좀 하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한 그런 호기심과 그런 궁금증, 좀 그런 열정이 좀 더 커졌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여러분과의 관계를 끊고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가게 되었다, 떠나게 되었다라고 이 사람의 진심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이 좀 잘못한 거죠. 그죠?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이 사람은 다른 그런 유혹에 흔들려서 다른 쪽으로 떠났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음속에는 마음 한켠에는 여러분에 대한 생각과 애정이 아직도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관계를 본인이 냉정하게 좀 끊었기 때문에 이 관계를 다시 이어가는 거는 이분이 아직은 생각하고 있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이 사람이 우리 블랑님께 어떻게 행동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분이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똑같아요. 아직도 여러분과는 좋은 관계로 그냥 남아있고 싶다는 생각도 하고 있으면서도 이 관계를 이성적으로 발전하면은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에게 들어온 여러 가지 새로운 기회를 <laughs> 이 사람이 잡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그렇게 마음은 있지만 표현을 안 할 수가 있어요. 표현을 안 할 수가 있고, 뭔가 여러분이 공적인 것이나 좀 회사나 이런 직장이나 학교나 이런 데서 만나게 되신 사이라면 공적으로 안부를 묻거나 아니면 왔다 갔다 하면서 마주치거나 인사하거나 이 정도는 할 수 있지만, 여러분께 다시 뭔가 이성적으로 대시를 하거나 감정을 표출하거나 좀 그렇게 하기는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라고 보입니다. 당분간은 이 사람의 마음을 계속 소주가 나오기 때문에 좀 냉정한 마음을 유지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는 예전에 정말로 그냥 표면적인 관계 있죠. 그냥 이전에 얼굴만 알고 인사하고 지냈던 좀 그런 표면적인 관계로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좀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사이로만 남을 수가 있겠다라고 보이고, 그리고 이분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아예 다 사라지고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분의 마음이 열릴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분은 새로운 기회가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좀 집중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시간이 지나면 이분의 마음이 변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지금의 마음으로서는 그냥 공적인 사이, 그냥 인사만 하는 그런 형식적인 사이로 지금 당분간은 지내고 싶다. 이게 이분의 마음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그렇게 행동을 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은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변할지 앞으로는 모르는 거니까 여러분께서 이분을 좀 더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지금 여러분께 느끼는 감정, 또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한번 뽑아봤는데 매직이 나왔어요. 마법이라고 하죠. 그죠? 여러분에게 끌렸던 것은 마법과 같은 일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관계는 언젠가는 또 회복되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기대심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사람이 <laughs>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이러면 안 되는데 좀 믿음을 저버리고 다른 사람에게 좀 가서 이 관계를 좀 만들어 보고자 하는 그런 호기심에 좀 한눈을 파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을 받아줄지 어쩔지는 여러분의 선택이니까 여러분께서 선택을 하시고 이 관계를 어떻게 할지 정하시면 되는 거지만, 이분은 막연하게 여러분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분을 굉장히 기다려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과는 막연하게 이렇게 다른 데 눈 돌리고 와도 여러분은 그 자리에 있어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조금 경각심을 가지셔야 되지 않을까. 이분에게 전혀 그렇게 할 마음이 없다는 의사를 좀 한 번쯤은 표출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이분이 아직 좀 마음에 철이 없어 보이긴 해요. 철도 없고 좀 너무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시는 그런 기분파이적인 모습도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 사람을 잘 좀 컨트롤 하셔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은 이 사람이 이렇게 여러분께 대할 거지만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조금 더 지켜보시고 이 사람이 어떻게 할지 또 다음번에 타로를 보신다면 그때 조금 더 정확하게 이 사람의 변화된 마음이라든지 생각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당분간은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여러분께서 좀 지혜롭게 처신할 것을 저는 좀 믿고 좀 여러분께 좀 그렇게 처신하시라고 좀 조언을 드리면서 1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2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께 전하지 못한 마음, 숨겨둔 진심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블랑님과 상대방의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랑님과 상대방의 상황을 보니까 블랑님께서 먼저 이 관계를 다시 되돌리고자 새롭게 시작하자라는 것을 제안하셨거나 표현을 하셨거나 연락을 하셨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상대방이 고민하다가 여러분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고 제안을 받아주지 않고 좀 돌아섰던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께서 굉장히 마음이 심란하셨던 것 같아요. 이 관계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 마음은 아직도 그 사람에게 있는데 그 사람은 나를 떠나버렸고 그렇지만은 그 사람의 마음이 완전히 나를 떠난 것 같진 않다. 나에게 마음이 있으면서 돌아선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미련이 너무 많이 남으셔가지고 이 관계를 정리할 수도 없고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지금 굉장히 혼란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들고 이 사람의 감정이 어떨까, 이 사람의 생각이 어떨까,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나한테 다시 돌아올까, 아니면 이 관계가 그냥 끝나버릴까, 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이 있을까, 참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마음이 잡히지 않고 정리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분이 확실하게 여러분에게 마음이 없다, 난 이 관계를 완전히 끝나겠다 이렇게 끝을 내신 게 아니고 굉장히 애매하고 두리뭉실하게 여러분을 좀 떠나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확실하게 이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고 있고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다라고 보이면서 그렇지만은 이분과는 좀 공적으로 엮인 사이로 보이거든요. 아니면은 이분이 일을 지금 하고 계신데 거기에서 일에 몰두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께는 감감무소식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이거나 아니면 공적으로 회사에서나 뭐 학교에서나 뭐 그렇게 봐야 되는 사이인데 그냥 공적으로만 얼굴을 보고 사적인 이야기나 이런 감정에 대한 것은 전혀 언급하거나 표현하지 않는 좀 그런 모습이 보여서 굉장히 딱딱한 분위기 속에서 그냥 이도 저도 아닌 관계로 흘러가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는데 우리 블랑님께서는 그 모습이 굉장히 답답하고 굉장히 마음 아프고 굉장히 슬프고 힘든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잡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많이 보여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께 숨겨둔 진심, 표현하지 않은 진심은 어떤 것이 있는지 볼게요. 네, 블랑님의 상대방은 굉장히 계산적인 사람이다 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생각보다 굉장히 머리형이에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재보고 따지는 타입이고 우리 블랑님도 감정적으로만 생각한 게 아니라 좀 이성적으로도 많이 생각해 보시고 이것저것 많이 저울질 하신 것도 보입니다. 다른 이성과도 저울질 했다라고 저는 충분히 보이고 우리 블랑님에 대해서 조금 기다렸던 마음은 있어요. 우리 블랑님을 다시 만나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 한때는 여러분을 기다리면서 이 관계가 회복되기를 굉장히 바랬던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렇고 이 관계에 대해서 안정적인 마음도 있지만 이분이 제가 봤을 때는 좀 금사빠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방 사랑에 빠졌다가 좀 금방 좀 마음이 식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께서는 이분에 대해서 아직도 마음이 크시고 마음이 많이 남아있지만 이 사람은 여러분을 두고 다른 상대를 두고 여러분을 제 만큼 이제는 마음이 그렇게 깊지 않다라고 저는 보이고 여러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권태기를 좀 겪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권태로움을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좀 신선한 사람, 그쵸? 새로운 이성에게 많이 흔들리고 있고 그 사람과 여러분을 굉장히 많이 재봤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직도 그 마음속에는 재고 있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울이 좀 팽팽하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해서 완전히 끝내자라는 말 없이 그냥 뒤돌아선 것 같은데 아직 마음속에 여러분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만 이 사람 마음속에 분명히 다른 상대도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마음이 여러분께 지금은 어느 정도 돌아섰지만 완전하게 돌아선 것은 아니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른 상대가 마음속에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 상대에게 마음이 지금 쏠려 있다라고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같이 일하는 사람 중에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새로운 사람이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 남아있고 한때는 여러분을 굉장히 기다리고 바라기도 했지만 지금은 새로운 상대가 마음에 들어와서 여러분과 그분을 좀 재고 있고 여러분에 대한 또 권태기도 느껴지면서 여러분을 좀 지금은 좀 등지고 다른 상대에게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이것이 그분의 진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런 말을 하지 못했던 이유는 여러분이 상처받기 때문에 하지 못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분이 숨겨진 진심은 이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과 이분과의 관계는 어떻게 될지, 이분은 여러분께 앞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보도록 할게요. 이분은 여러분과의 관계를 완전히 이제는 좀 단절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이분이 좀 새롭게 마음에 끌리는 그분에게 떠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분은 좀 새로운 시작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분이 좀 여러분에 대해서 마음이 많이 떴다라고 보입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여러분을 정말로 사랑하고 애정하는 마음이 있었고 정말 연인으로 생각했지만 이 사람 마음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 관계를 이쪽 저쪽 재다가 결국은 여러분과의 관계를 좀 포기하고 좀 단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에게 가서 새롭게 관계를 시작하게 되겠다 이렇게 보이는데 여러분 또한 여러분에게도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사람이 여러분에게 이제 마음이 떴고 이제 이 관계를 정리하고자 한다는 것을 여러분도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관계를 어쩔 수 없이 놓고 떠나는 게 여러분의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는 새로운 사람과 시작을 하게 되고 상대도 새로운 사람과 시작을 하게 되는 각자의 길로 가게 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다행인 것은 여러분이 어느 정도 지금은 마음의 정리를 좀 한 상태로 보여요. 마음이 혼란스럽긴 하지만 이 사람에게 모든 마음을 올인하고 있진 않고 어느 정도 여러분도 감을 잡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마음이 정리가 좀 된 상태로 보여요. 앞으로는 더 마음의 정리가 좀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고 이분도 각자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지 않을까. 새로운 연애를 하고 새로운 상대를 만나서 새롭게 새로운 사랑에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여러분 혼자 남겨지지 않고 여러분도 새로운 사랑을 할 수 있고 새로운 사람 만나게 된다는 게 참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이 사람의 마음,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어떠냐 하니까 페인이 나왔어요. 고통스럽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분도 양심이 좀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떠났지만 여러분 한때 사랑했었고 여러분이 좀 기다려지게 했었던 그런 인연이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그런 애정을 뒤로 하고 다른 사람에게 지금 마음이 가서 그 사람에게 정말 올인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마음이 지금은 굉장히 괴롭다고 합니다. 네, 괴로운 마음이 지금 있기 때문에 여러분뿐만 아니라 이 사람도 많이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관계는 서로 놓을 수밖에 없는 관계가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좋은 사람이 여러분께 들어와 있고 여러분도 새롭게 시작하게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번에는 이렇게 힘든 사랑이 여러분에게 왔지만 다음번에는 여러분에게 행복하고 여러분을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해주는 그런 인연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번에 다시 하게 되는 사랑은 정말 여러분에게 행복만 가득하고 좀 여러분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연애를 하게 되기를 저는 기원을 하면서 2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3번을 네, 이번에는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께 숨겨둔 진심이 무엇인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과 상대방의 관계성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과 상대방이 지금 상황을 보니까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을 두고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이분에게는 굉장히 많은 선택지가 있었다라고 보이거든요. 이분이 사회적으로도 위치도 괜찮으시고 외모도 괜찮으시고 성격도 괜찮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위도 있고 능력도 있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분을 괜찮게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좀 대시하거나 다가오는 이성들도 꽤 많았던 걸로 보여요. 그 중에서 우리 블랑님과 또 다른 상대를 두고 굉장히 고민을 했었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과 다른 사람과 한 두 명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블랑님과 다른 사람과 이렇게 두 사람에게 마음을 주고 두 사람과 연락을 하던지 아니면 그렇게 지내보다가 갑작스럽게 우리 블랑님에게 좀 이별을 선언하고 떠나가셨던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의 입장에서는 이별 통보 받으셨기 때문에 굉장한 상처와 충격을 받으셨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분 입장에서는 많은 선택지 중에서 블랑님과 또 다른 사람을 두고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해왔고 또 두 사람과 연락을 하고 마음을 나누면서 본인 나름대로 많이 쟀을 거고 많이 판단했을 거고 그렇게 고심 끝에 내린 결론이지만 우리 블랑님 입장에서는 우리 블랑님은 그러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이분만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블랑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갑작스럽게 좀 헤어짐이 왔다. 갑작스러운 통보를 받았다라고 생각하고 좀 많이 상처받고 좀 충격을 받지 않으셨나. 그 갑작스러운 이별을 당했던 좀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이 숨겨둔 진심이 무엇인지, 우리 블랑님을 향한 진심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블랑님께 이분이 마음이 되게 크셨어요. 그렇지만은 이분이 여러분에게 갑자기 이별을 통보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 상대방이 굉장히 더 적극적으로 좀 다가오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블랑님과의 관계를 갑자기 단절을 시키고 다른 상대에게 좀 갔었다라고 보이는데 다른 상대가 더 괜찮아 보였고 이분에게는 더 마음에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을 떠났다라고 보이는데 지금의 우리 블랑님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분이 막상 떠나가고 다른 상대를 만남을 해보고 연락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이 사람이 그 블랑님의 상대방과 맞지 않았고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께 주는 그런 사랑과 애정도 너무나 충분치 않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고 서로 맞지 않는 부분이 더 많은 사람이었고 뭔가 겉포장은 굉장히 화려한데 속에 실속이 하나도 없는 그런 선물처럼 느껴졌다라고 지금 블랑님 상대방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면에 블랑님은 포장을 그렇게 화려하지 않지만 좀 내실이 꽉 찬 그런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고 블랑님이 상대방이 잠깐 흔들렸던 그 사람은 정말 겉모습은 화려하고 말은 정말로 잘하고 정말로 다정하게 정말 모든 것을 다 줄 것처럼 얘기하지만 실속은 하나도 없는 사람이다. 정말, 정말 포장은 너무나 화려한데 속은 완전히 텅 빈 그런 상자처럼 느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블랑님에게 오히려 더 마음이 커지고 우리 블랑님의 진가를 많이 느끼게 되신 것 같아요, 이분이. 그래서 블랑님이 훨씬 더 가치 있고 내면의 아름다움으로 인해서 우리 블랑님이 더 아름다워 보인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지금은 우리 블랑님에 대한 마음이 더 커지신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전에는 몰랐던 우리 블랑님에 대한 그런 깊은 애정을 느끼고 계시고 블랑님에 대한 그런 매력도 많이 느끼게 되시고 사람의 이제 겉모습보다는 이제 내면을 많이 보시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내면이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고 정말 진실한 사람이다 라고 블랑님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다른 사람에게 떠나갔지만 그 사람은 빠르게 떠났지만 빠르게 끝났던 금방 달아올랐다가 금방 식어버린 그런 애정으로 보여요. 그래서 지금은 그 사람과 관계가 끊어졌다라고 좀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지금은 돌아가고 싶고 연락하고 싶지만 본인이 그렇게 여러분께 먼저 이별을 통보했고 갑작스럽게 여러분께 상처를 주고 떠나온 게 있어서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지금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요. 좀 지금이 여러분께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 몰라서 좀 망설이고 있는 좀 그런 모습도 보입니다. 이게 우리 블랑님께 전해주고 싶은 숨겨둔 진심인 것 같아요, 이분의. 그러면은 이분이 앞으로는 우리 블랑님께 어떻게 행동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분이 굉장히 많이 조금 이 관계를 어떻게 끌어가야 될지에 대해서 좀 부담이나 힘듦을 많이 겪을 수 있겠다. 왜냐면은 이분이 온전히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이 관계를 끝낸 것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되고 앞으로 이 관계를 이끌어가는 것에 있어서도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 책임감이 굉장히 무겁다라고 좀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좀 고민하고 갈등하고 여러 가지 힘든 시간을 좀 보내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 지금 많이 커져 있기 때문에 이분이 여러분께 연락을 하시거나 다가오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정말로 이 관계가 다시 시작이 될 것 같아요. 정말 다시 재회가 되고 다시 만남이 돼서 여러분과 정말로 다시 이성적인 관계로 발전이 되고 정말 사귀게 되고 연인 관계가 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발전이 될 것 같은데 무엇보다 이분이 우리 블랑께 굉장히 많이 애정을 많이 느끼시고 굉장히 이전과는 다르게 좀 적극적인 면모를 많이 보여주실 것 같아요. 여러분께 많은 매력을 느끼고 많은 애정과 많은 사랑을 느끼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께 많이 이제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맞춰주고 또 여러분께 모든 애정을 다 쏟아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 관계는 분명히 상대방 쪽에서 많이 힘든과 어려움을 겪지만은 여러분께 연락이 올 것이고 여러분께 먼저 다가올 것이고 먼저 제안을 할 것 같아요. 여러분 많은 고민 끝에 여러분께 다시 돌아오고 다시 다가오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선카드가 두 개나 나온 만큼 여러분과 관계는 굉장히 밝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이 관계는 발전이 되겠다라고 보입니다. 네, 그러면은 그분이 여러분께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이 어떤 감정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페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믿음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항상 이분은 여러분을 믿고 계셨던 것 같아요. 한켠에는 여러분이 정말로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셨고 여러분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을 믿고 계시고 여러분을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고 정말로 여러분과 함께 인생을 걸어가도 내가 정말로 괜찮을 그런 만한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믿음을 바탕으로 한 그런 애정의 감정을 많이 느끼고 계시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이분은 정말로 잘 될 것이고요. 정말 행복한 관계로 발전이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마음을 열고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선택 카드에서도 로맨스가 나온 만큼 정말 여러분께 정말로 하늘에서 정말 도와주시고 맺어주시는 그런 로맨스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는 상대에게 많은 사랑을 받으실 것 같고요. 상대방도 여러분께 정말로 적극적으로 정말 대하실 것 같습니다. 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이분을 향해서 좀 마음을 열어주신다면 여러분과 이분과는 정말 행복한 관계로 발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 블랑님이 우리 상대방과 좀 행복한 만남을 하시기를 저는 기원을 하면서 네, 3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